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전보근입니다. 오늘 3월 18일 새벽에 하스스톤 최신 확장팩이 나왔습니다. 그 이름은 바로 가라앉은 도시로의 항해입니다. 이번 확장팩에서는 신규 키워드가 두 개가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새로운 종족 나가가 추가되었어요. 그래서 예약구매 팩이랑 신규 카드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번에 확장팩에서 나가라는 새로운 종족이 추가가 되었는데요. 이번에 나가 관련 카드는 이 주문 나가랑 뱀가발 두 가지가 있는데, 나가 관련 카드는 이 두 가지가 끝이고, 기존에 있던 나가 관련 하수인 같은 경우는 다 이제 종족값이 나가로 변할 거예요. 그래서 일단 나가라는 새로운 종족이 추가가 되었다. 네, 그 다음은 신규 키워드 첫 번째인데요. 일단 첫 번째는 거수라는 키워드가 나왔는데, 아마 이번 확장팩에서는 직업별로 한 장씩 거수 카드를 받을 것 같아요. 지원을. 거수라는 키워드는 하수인 텍스트 상에 적혀있는 플러스대로 토큰이 나온 거거든요. 이게 전함이랑은 별개인데요. 아마 뭐 소집이나 발견으로 이게 카드가 나오기만 하면은 거수 카드에 관련된 그 거수 토큰은 다 나오는 것 같아요. 일단 이거는 아직 많은 정보가 공개가 아직 안 돼서 아마 좀 더 나와봐야 알 것 같습니다. 네, 두 번째 신규 키워드는 인양인데, 그냥 쉽게 생각해서 덱 밑에 세 장을 보고 한 장 선택해서 덱 맨 위로 올려요. 그 다음에 다음 카드 들어올 때 그거 인양으로 선택한 카드를 뽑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이번 확장팩에서 새롭게 나온 카드들을 한 장씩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번에 새로 나온 예약구매 세트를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 예약구매 세트는 8만원짜리, 5만원짜리 두 개가 나왔고요. 판매기간은 4월 12일까지 판매합니다. 네, 8만원 예약구매 세트 구성은 아즈샤라 법사 스킨이랑 아즈샤라 뒷면, 그다음에 성큰시티 황금전설 무작위 2개, 전장 보너스, 성큰팩 80개, 황금 성큰팩 5개, 그 다음에 용병단 팩 5개랑 그 다음에 폭격, 전장 타격 효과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. 5만원 예약 구매 세트는 아즈샤라 카드 뒷면이랑 성큰시티 무작위 전설 카드 2장, 그 다음에 성큰팩 60개 이렇게로 구성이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8만원짜리 포함이 되어 있는 전장 타격 효과가 5,000원으로 별개로 판매를 하네요. 오늘 새롭게 나온 신규 확장팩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는데요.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에 좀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갈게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. 그럼 안녕!